D 마이너 뭐 마이너 갤러리의 그 스틸로입니다. 아님곰보의 그 곰보고요. 죄소보루송의 그 소보루입니다. 안녕하세요. 난 도네이션 빨아먹는 모기 피를 빨지. 에이, 반말로 할게. 야야 야야 나야 나보다 작은 니키 제키 에이 에이 비웃을 때 특히 으키 기우시는 에이 손기 밝기 에이 대머리들 에이 타코야키 에이 장래희망 에이 노리야키 에이 쇼미 나갈 거야. 근데 연기 연기 에이 에이 아름가슴들이 하나씩 해내 에이 올라케 아래마마 열마케 에이 대신이야 마크 돌아내 나타세 일본내야 다래더도 다래선이 너 날씬한 그 곱더라 노래 뽐내 노래 아자야는 안될게 고가로는 너 아직 이란 청원내 아직.